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에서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천백십오 세대 중 전용면적 오십이에서 백구, 육백칠십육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아파트 청약 일정은 십일월 십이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십일월 십오일 일반 공급 당의 일 순위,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 오억 칠천만 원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년 유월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숭의초등학교와 인천남중학교, 청소년 수련관, 주인근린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제물포역까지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엘에이치 미추홀 퍼스트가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 실거래 가격 오억 삼천구백만 원 수준입니다. 이번 현장은 당첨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가 제한되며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칠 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을 제한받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는 공고일 기준 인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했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전용 팔십오 초과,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 칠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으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일 년, 과거 오 년에 걸친 납부 실적이 필요하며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당첨자는 소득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 세대 중에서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하며 소득은 외벌이 최대 백사십 퍼센트, 맞벌이 백육십 퍼센트입니다. 혼인한 기간 중에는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일 순위로 인정하며 당첨자는 소득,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자녀 수에 따라 선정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청약 통장 육 개월에 세대원도 신청 가능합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백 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동점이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을 삼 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에 해당합니다. 부모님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청약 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부모님은 청약 신청자와 같은 주민등록에 연속해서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하며 당첨자는 청약가점제 점수가 높은 순서로 진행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부터 계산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청약 신청자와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부양가족 인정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 면적 육십 이하로 수도권은 공시가격 일억 삼천, 지방은 팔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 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현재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또 일반 공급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